오늘은 엄마 아빠 결혼기념일 이십칠 주년 이벤트를 열어볼 거예요. 그래서 풍선도 불고 예쁜 초도 준비해봤어요. 케이크는 동대문에서 도래도래 무지개 케이크를 구매했고요. 사만 구천 원에 구매했어요. 그러면 한번 같이 꾸며볼게요. 서연 에이케이 도착.
저건
예, 요, 요것도 이쁘긴 한데 색깔이 요색이면 좋아, 좋았을 걸.
음, 색깔이 다 보라색, 저기 파란색은 여기 몇 개 있네.
음,
무슨 색깔인데?
요색 요색 이거 똑같은 거 이거 똑같은 거. 너가 안 보여서 그렇지.
어, 이거 있잖아.
참 부자네.
누구야, 산 게?
아빠 아빠.
아니, 누구냐고, 뭐냐고.
예예예. 예. 색깔 너무 이건 지난번에 네가 음, 요거 지난번 네가 사준 거고, 이것도 네가 사준 거, 이것도 네가 사준 거.
좀 어둡다, 엄마 손 때문에.
<gasps> 네가 사준 게 많네.
애기 멤버스 카드는 없으신가요?
네.
왜 심슨이지 배스킨라빈스가 아니라? 와, 엄청 커졌어. 뭐 드실 거야? 피자를 반반으로 하는데 어... 그... 그러니까 이거 이거 하는데 반반을 하는데 베이컨하고 슈크림, 슈크림 맞아. 베이컨하고 슈크림하고 그다음에 까르보나라 파스타하고 포테이토 뭐 아까 한다며. 치즈 나초 포테이토. 응. 샐러드 하지 말고. 네. 피자 펜 뜨거우니까 조심해주세요. 양이 많다고 몇 번을 확인하더니.
안녕. 아빠.
잘 먹었어?
음.
점점 머리가 추사랑 같아지는 건 기분 때문이겠지?
나 가져가서 얼굴.
어, 봐봐, 나 보여줘.
아니, 그 여자가 해주고 왔다.
그러니까. 근데 엄마 진짜 좀 뽀송해졌다.
어디로 왔어? 우리 일로 왔어?
어, 일로 왔잖아.
아까 올 때 보면
아빠 어디 뭐 딴 데로 왔어? 아빠 뭐 다른 지하 통로가 있나 보지?
이상한데?
한 열 번 가면
저희는 이제 서현에서 밥 먹고 집에 와서 케이크를 어, 커팅할 거예요. 초도 새로 하나 사봤어요.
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아침에 초를 꽂았어서 좀 이런 데가 지저분해요. 풍선도 이렇게 달아줬고요. 짠! 이십칠 주년 축하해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하나,
건배하는 거야?
축하합니다.
더 축하합니다.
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우리 경기 씨. <laughs>
경기도에 사는 경기씨.
음.
촛불 저거 촛농 떨어질 거야.
응.
빨리 불어야겠다.
할 수 없지. 불어 이제?
응.
하나, 둘.
둘, 셋. 오! 박수! 이제 커팅을 해보세요.
여기다.
<laughs> 표정이 많이 불편해. 올해는 올해는 못 먹을 듯. 아니야. 아니야, 너무 힘들어 엄마. 아니야, 아빠 근데 이거 너무 불편하지? 들고 먹어.
음, 음.
안 힘들어. 이 정도는. 내 치즈케이크 맛있긴 하구나.
빨주노 초파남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건 뭐야?
그치?
돌잔치야? 먹으라고. 너 좋아하니까. 진짜 맛있다 이거, 그치? 엄마 다 먹어 그거.
음.
응. 여기 아직 많이 남았다. 너무 예뻐 진짜. 근데 엄마가 좀 이상하게 잘라서 그래도 맛있으면 됐어. 색깔이 너무 예뻐 색깔이. 진짜. 이럴 게 없어. 어디가 아빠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나서?
먹어야지 끝나지.
배불러.
아빠 맛있어서 먹어야지.
그게.
맛있지? 천이 뭐야. 내가 오늘 하루 다 먹을 수도 있어.
피자 먹고 이대로. 나 이십칠 주년이라고. 맞아, 그거 자랑해야지. 선물 받았잖아. 근데 너무 또 소리를 해야지 하나도 안 들려. 이거 뭐 받았지? 이건가? 이거 받았잖아. 팔을 떼봐. 이십칠 년 살았더니 이거 받았잖아.
아빠 그러지 마. 그럼 뒤에 뭐 보이잖아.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절로 돌아서 나가야지.
<laughs> 가만히 좀 있어.
돌아서 나가야지.
<laughs> 잠깐 있어.
이 양반이.
기다려 좀. 안녕. 오늘 하루도 안녕. 이십칠 주년 축하해. 소감 한번 말해줘.
고마워.
고마워.
이십칠 년 컸는데 나 진짜 애들이 이렇게 다, 다 큰 애들처럼 효도를 하는지.
끝났어?
감동이야.
사랑해.